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는 올해 칠십 세 시어머니입니다. 며느리 출산 후 두 달간 집에서 밥 해주고 빨래하고 손주 돌봐줬습니다. 그런데 요즘 다섯 살 손주가 하루 종일 핸드폰만 봅니다.
엄마, 배고파.
잠깐만, 엄마 바빠.
며느리는 소파에서 핸드폰만 보고 손주에게도 핸드폰을 쥐어줍니다. 주말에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 며느리, 애가 핸드폰을 너무 많이 보는 것 같은데. 며느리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.
어머니, 요즘은 다 이렇게 키워요. 너무 간섭하지 마세요.
아들도 며느리 편을 들었습니다.
엄마, 옛날 방식 강요하지 마세요.
며칠 뒤 우연히 아들 부부 카톡을 봤습니다.
시어머니 자꾸 머라고하잖아.
옛날 사람이라 그래. 너가 이해해.
사십 년간 세 자식 키우며 악착같이 살았던 제가 이제는 꼰대가 됐습니다. 손주 걱정하는 것도 죄인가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시어머니의 조언 정말 간섭일까요?